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엔진오일을 간단히 교체해 볼게요. 우선 예열을 해서 엔진 온도를 올립니다. 따뜻할수록 오일이 잘 배출돼요. 뚜껑 열고 오일 확인해 볼게요. 오일 캡은 열어둡니다. 엔진오일 딥스틱 뽑고요. 기존 엔진오일 싹 닦아냅니다. 넣었다 빼서 기존에 있던 오일량 확인해 볼게요. 반 정도 있고 엔진오일 상태가 괜찮네요. 양이 줄지는 않은 듯해요. 자주 쓰던 오일 펌프 준비합니다. 이걸로 엔진 및 미션오일 다 교환했죠. 시동 끈 상태에서 배터리 플러스 단자에 물리고요. 마이너스 단자에 집게 물립니다. 얇은 호스는 엔진오일 딥스틱 자리에 넣을게요. 넣었다 바닥에 부딪히면 멈추었다가 살짝 뺍니다. 굵은 호스는 석션 쪽이라 생수통에 연결했어요. 오일 펌프 동작시킵니다. 엔진오일이 잘 빨려오네요. 오일이 펌프 지나면서 소리가 바뀌고요. 엔진오일이 따뜻할수록 잘 빨립니다. 오일이 가득 찰 동안 느긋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한 게임 땡기고 오셔요. 일만 킬로 전에 오일 필터 교환했었고요. 오늘은 오일만 교환하고 일만 킬로 정도 더 타고 오일 필터 바꿀게요. 이날 이런 식으로 차세대 엔진오일 교환했습니다. 포르테도 엔진오일 교환을 위해 예열하고요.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도 예열 중인데 이 차는 오일 필터까지 교환했어요. 다음에 과정 올릴게요. 벌써 이 리터 생수병 한 개 채웠고요. 통 바꿔서 오일 석션합니다. 말통에 엔진오일 부어 모을게요. 차 세대할 거라 큰 통 준비했어요. 재활용 버리는 곳에 누가 버려서 주워왔어요. 두 통째도 가득 채워가네요.
한 통 더 부어줍니다. 이천오백 씨씨라서 엔진오일이 많이 빠지네요. 세 통째입니다. 이제 거의 다 석션해 가는데요. 석션할 오일이 없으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펌프가 벌소리 나며 울어요. 펌프 껐다 다시 켜고요. 석션 호스를 넣었다 뺐다 해서 전유를 빼봅니다. 안 나오는 거 보니 오일 다 뽑은 것 같네요. 마지막 엔진오일 부어줍니다. 생수 두 통 반 정도 나왔으니 약 오 리터 정도 나온 것 같네요. 가솔린 노멀 엔진은 오일 대충 아무거나 넣어도 무리가 없어요. 가성비 세븐골드 오 더블유 삼십 육 리터 준비했네요. 은박지 벗기고요. 요 눈금을 확인하면 얼마만큼 넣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깔때기 대고요. 신유 부어줍니다. 너무 빨리 부으면 안 좋은 차도 있어요. 급하게 부으면 rocker arm 커버 blow-by 가스 라인으로 엔진 오일이 들어가서 흰 연기가 나오는 차도 있습니다. 육 리터짜리였는데 이 리터 붓고 사 리터 남았네요. 사 리터까지 넣고 확인할게요. 계속 이렇게 오일만 교환하라는 거는 아니고요. 한 번은 오일 교환 삼 종 세트 다 바꾸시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오일만 교환하면 저렴하게 관리가 됩니다. 사 리터 넣었고 이 리터 남았네요. 오일 레벨 게이지 넣고 확인해 볼게요. 사 리터 넣으니 끝에 조금 찍히네요. 조금 더 부으면 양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영 점 오 리터 더 넣어서 총 사 점 오 리터 정도 들어갔네요. 깔때기 탈탈탈 털어 치우고요. 엔진오일 캡 닫아줍니다.
시동 걸어서 엔진 돌려봐요. 시동 끄고 확인해보면 지금이 진짜 오일량 확인이 됩니다. 깨끗이 닦고요. 아시죠? 차가 수평인 상태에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오, 엔진 오일이 하이와 로우 딱 중간에 오네요. Leveling 잘 되었네요. 저렴한 엔진오일 교환기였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눈꽃 대패 먹으러 왔어요. 여기는 샐러드바에 야채와 같이 고기 먹으면 맛납니다. 대패는 순삭했고 김치 맛나게 볶아졌네요. 콩나물과 대패도 맛나게 구워졌어요. 고급 대패 시켰습니다. 고급지죠? 야채와 잘 구워 먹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쟁이.